새해를 맞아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장미 퍼레이드가 펼쳐졌습니다. 올해로 백이십삼 번째를 맞은 이 축제에는 장미꽃으로 만든 꽃차와 고적대의 흥겨운 행진까지 펼쳐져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또 월가 시위대도 퍼레이드에 참가해 시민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그럼 화려한 축제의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흥겨운 고적대의 연주가 힘차게 새해를 알립니다. 어제 미국 캘리포니아의 북부 도시인 패서디나에서는 새해맞이 행사인 장미 퍼레이드가 펼쳐졌는데요. 올해로 백이십삼 번째를 맞은 이 행사에는 마흔세 대의 꽃차와 고적대 스물한 팀이 팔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을 행진했으며 관중 구십만 명이 지켜봤습니다. 특히 이번 퍼레이드에는 엘에이 점령 시위대도 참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I support the people. Uh, I, I really definitely I don't support uh, greedy companies and uh, nasty politics. The
지난 천팔백구십 년 마을 축제로 시작된 장미 퍼레이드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새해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액션 영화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 회 국제 모토사이클 대회가 지난달 삼십 일부터 사흘 동안 중국 남서부에 위치한 윈난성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에는 관중들을 위한 호주 선수들의 아찔한 묘기가 펼쳐졌는데요. 높이 날아오르기도 하고 공중회전을 하는 선수들의 모습에 수천 명의 시민들이 환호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속화제 김지혜였습니다.